무죄 추정에 따라 보도하라. 하나, 국회는 삼권 분립 원칙을 따르라. 국회는 더 이상의 국회 독재를 종료하고 삼권 분립 원칙에 충실할 것을 촉구한다. 작금의 국회는 삼권 분립의 이유인 견제와 균형을 심각하게 파괴할 정도로 비대해져 스스로 통제력을 상실하였다. 국회 다수당이든 소수당이든 지금 국회는 범법자와 무지한 자의 소굴이다. 플라톤은 지도자의 무지는 사회악이 된다 했다. 권력욕이라는 거미줄에 스스로 사로잡힌 국회는 결국 자기 스스로 민주주의 장점을 단점으로 바꾸어 버렸다. 운동권 출신과 주사파 출신이 득실대는 국회는 아스팔트 대신 로텐더홀로 장소를 바꾸었고 손에는 돌멩이 대신 손피켓으로 바꾸었다. 시대는 빠르게 발전했는데 국회의 정신 연령은 여전히 팔십 년대이다. 거대 여당이 스스로, 거대 야당이 스스로 독재자가 되려는 행보를 당장 멈추지 않는다면 거대한 국민적 저항의 파도에 침몰하게 될 것이다. 둘, 언론은 무죄 추정에 따라 보도하라. 언론의 생명은 팩트와 정론 직필이다. 아직 재판을 위한 기소 단계에도 이르지 않고 있는 현직 대통령을 국회가 내란 수괴로 몰아서 탄핵을 소추하고 공수처와 검찰 및 경찰이 경쟁적으로 내란 수괴죄로 수사를 하고 있는가 하면 언론들도 여기에 부안해동 가세하여 대통령에 대한 내란 수괴 호칭을 주저없이 기사 제목에 대서특필하여 여론을 선동하고 있다. 무죄 추정의 원칙에 대하여 헌법 제이십팔 조 사항에서는 형사 피고인은 유죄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로 추정된다고 하고 있고, 형사소송법 제이백칠십오 조의 이 피고인의 무죄 추정에도 피고인은 유죄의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로 추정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그런데도 작금의 언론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마치 확정된 죄인인 것처럼 특정 정당의 주장을 초등학생처럼 고스란히 받아쓰기 하여 내란죄로 단정 보도하고 있다. 거대 야당의 당대표는 기소된 사건에 대하여서는 무슨 무슨 죄 의혹 관련이라고 보도하면서도 유독 윤석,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만 단정적으로 내란죄라고 확정하여 보도하는 것은 언론이 자신의 책무를 배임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심각한 언론 독재이다. 특히 보수 언론을 자처하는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도 가세하고 있다는 점에서 통탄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시절 이들의 표리부동한 모습을 역력히 기억하고 있다. 이제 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소추되자 결정적 순간에 공익 대신 사익을 앞세우는 모습을 다시 재현하고 있다. 열 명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무고한 사람이 고통받으면 안 된다고 했던 윌리엄 블랙스톤의 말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펜은 칼보다 강하다고 하였는데 제사의 권력을 휘둘러 또 다른 독재자가 되지 않기를 바란다.
셋, 수사권 없는 공수처는 수사에서 손을 떼라. 수사기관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빌미, 빌미로 사냥감 만난 하이에나처럼 대통령과 주변 사람들에게 달려들어 과거 자신들의 무능과 과오를 한방에 회복하려는 야망을 보이고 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은 수사 대상이 되는 고위공직자 범죄에서 명시적으로 내란죄를 배제하고 있다. 즉, 공수처가 내란죄를 다룰 수 있게 하는 어떠한 법적 근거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다. 공수처의 이런 반헌법적 폭거야말로 헌법에 의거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하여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행위에 해당되고, 그것이 바로 형법 제팔십칠 조가 규정하고 있는 내란 행위라고 할 수 있다. 넷, 국민 여론이 크게 바뀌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탄핵 소추 직전보다 급상승하였고 국민의힘은 더불어민주당을 앞서는 결과도 나오고 있다. 코리아 정보 리서치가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십 일 양일간 조사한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는 삼십육 점 일 퍼센트로 한 주 전 보도된 여론조사 공정의 삼십일 점 오 퍼센트보다 훨씬 상회하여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계엄 선포 직후인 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부터 칠일 한국갤럽이 조사한 대통령 직무수행평가에서 긍정평가가 십일 퍼센트로 떨어졌었던 점을 고려하면 국민 여론이 급속하게 선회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또한 한양경제가 조사업체 조원 씨엔아이에 의뢰하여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 양일간 조사한 정당 지지도를 보면 국민의힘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삼십칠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다. 다수 의석을 무기로 의회 폭거를 행한 민주당 지지도가 사십 퍼센트대 이하로 추락하면서 민심이 이탈하고 있다. 이런 수치는 국회와 언론, 수사기관, 사법부가 얼마나 잘못 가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국회, 헌재, 사법부, 군경, 언론, 정치인들은 성난 민심을 직시하고 하나님과 백성을 두려워해야 할 것이다. 다섯, 모든 국민은 국회 앞에서 목소리를 내야 한다. 일월 십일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 국회 앞 세이브 코리아 구사, 국가 비상기도회가 열린다. 대한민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위기 때마다 광장에 모여 기도했다. 또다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광장에서 한마음으로 기도할 때이다. 우리는 일월 십일일 토요일 두 시부터 국회 앞 국회의사당로에서 매주 모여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 것이다.
일월 십팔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는 부산 서면 로타리, 대전 대전역, 대구 동성로, 인천 자유공원, 전주 풍남문 광장에서도 동일하게 나라를 구해주소서 Save Korea라고 부르짖을 것이다. 소중한 것을 지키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의 동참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참여단체 세이브 코리아 준비위원회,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서울 경기 인천, 사단법인 한국